안녕하세요, 냠냉가TV의 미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제가 이제 쿠키를 드디어 10,000개를 모아서 눈올빼미도 이제 사서 소개를 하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게스트도 있는데 여기 옆에 있는 슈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슈리님. 네, 안녕하세요, 슈리님. 제가 오늘은 슈리님이랑 같이 얼음성에서 이제 눈올빼미도 사고, 이제 슈리님이 이제 저한테 이제 나눔 물약을 주셔서 이제 이 미로한테 한번 먹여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싱! 제가 이번에 이제 집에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 나와서 이제 얼음성에 가볼게요. 얼음성에 갑시다. 얼음성에 가고 있고요. 얼음성에 빨리 가려면 역시 자동차를 타야겠죠. 자동차 갑시다. 예, 슈리님이 벌써 와 있습니다. 아, 역시 펫을 타고 다니시니 빨리 오시네요. <laughs> 제가 너무 늘렸습니다. <laughs> 이 눈올빼미 살 겁니다. <laughs> 이 눈올빼미 10,000개, 10,000 쿠키 사겠습니다. 구매! 아, 내 쿠키! 짜잔! 역시 제가 생각했던 대로 눈올빼미는 전설이었습니다. 전설. 이제 눈올빼미 이름을 정해줄 건데요. 이제 슈리님 어떤 눈올빼미 이름을 어떤 이름을 하면 좋을까요? 좀 올빼미니까 오라? 오로라? 여기 눈을에 <laughs> 자, 눈 올빼미에 오를 해서 오를 오로라, 오로라. 아, 오로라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오로라? 오리는 좀 그렇고 마음에 안 들지. 아니 눈올빼미라 그런지 이름이 잘 정해지지가 않아요.
오, 아니요, 우리는 안 할 거야. 우리는 좀 아닌 것 같고, 아니야. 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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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이제 펫 이상이 있는 이 왕관을 얘한테 쓰여볼게요. 네. 노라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왕관 써볼게요. 그래! 눈올빼미한테 이 왕관이 잘 어울리네. 솔직히, 그쵸, 괜찮죠? 이제 이 알비노한테는 별로 왕관이 안 어울리는데, 역시 눈올빼미한테 어울려요. 왕관이 뭔가 쓰니까 뭔가 자연스럽죠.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끝내기는 아니잖아요. 제가 이제 이 노라를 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는 눈이 또맹또맹하고 이렇게 깃털이 풍성해요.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제가 트릭은 아직 다 갓난펫이어서 다 배우지 못했는데 트릭은 나중에 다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눈올빼미 노라는 다 소개가 끝났고, 이제 이 미로한테 이제 이 여기 돈으로 사야 되는 이 물약, 회색의 이 마법의 물약을 먹이면 앞으로 항상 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이제 당신의 타임입니다. 이제 지금 이 미로는 이제 날 수가 없잖아요. 이제 이 슈리님이 먹어줄 건데 제가 미로를 잠깐 주겠습니다. 줄 거예요. 주고 이제 슈리님이 이걸 먹이시고 저한테 다시 이 박쥐를 주시면 됩니다. 자, 먹여주세요. 먹이는 장면. 두둔. 네, 도움입니다. <laughs> 아주 중요한 도움입니다, 오늘. 자, 먹여주세요. 먹여, 먹여. <laughs> 오늘 다 썼어. 자, 먹겠습니다. 와, 미루 먹는 거 너무 귀여워. 뜨끄뜨끄뜨끄뜨끄뜨끄. 자, 이제 먹였나요? 예! 아, 이게 내 거라니. 정말 고맙습니다, 슈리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빨리 줘, 빨리 줘. 아, 진짜. 아니, 진짜 제가 나는 펫이 없어서. <laughs> 자, 이거 먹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 이게 현실 반응, 현실 반응. 공연? 웬 공연? 지금 여기 외국 서버라 한국 분들도 없는데.
오케이. 지금 얘한테 지금 이제 트릭이, 네. <laughs> 자, 트릭에 이것도 있어요. 트릭이. 우후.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트릭이. 이제 이 효린님도, 맞아요. 효린님도 이 알비노 박쥐가 있는데, 오, 이거 조종이 진짜 힘들다. 처음 날아보니까. 갑시다. 효린님도 똑같은 이 알비노 박쥐, 나는 이 알비노 박쥐가 있으셔서 자, 가보겠습니다. 오, 외국 서버에도 사람 진짜 많아서 지금 렉이 엄청 걸리거든요. 렉 걸리는 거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그러면 제 집에서 춤을, 아니, 제 밖에서 이제 춤을 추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쵸? 제 핸드폰에만 걸리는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엄청 많이 걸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밖에서 이제 좀 이제 춤추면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외국 서버에는 여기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서 이제 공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Hi hi. 어우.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